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친구들을 3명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을 뭘 먹일까 그러다가 제가 좋아하는 아구탕, 보통 아귀 그러면은 이제 아구찜을 많이 드시는데 아구탕을 한번 해서 먹어보려고 그렇게 아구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가서, 재래식 시장에 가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해왔는데 한번 보시면은 여기 아귀 있고요. 아구가 아니라 아귀죠. 아귀 있고, 그리고 여기 미더덕을 3,000원어치 샀는데 서비스로다가 이 홍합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재래식 시장은 인심이 살아있어요. 콩나물, 다음에 무하고 고추, 홍고추입니다. 홍고추, 그 다음에 대파, 그리고 국산 콩두부, 두부도 사고요. 그리고 육수를 내려고 해물 다시팩을 샀습니다. 해물 다시팩, 그리고 여기 미나리 준비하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씀바귀도 한번 무쳐 먹어보려고 씀바귀도 샀습니다. 씀바귀를 무쳐서 먹으면은 고추장에 이렇게 무쳐서 먹으면 밥맛이 살아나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구탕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옛날에는 이 아귀가 못생기고 또 가치가 없어가지고 잡아서 막 버렸다 그럽니다. 버렸다 그러는데 지금은 너무 맛있어서 우리가 아주 즐겨 먹는 생선 중에 하나죠. 그래서 아귀에는 타우린 성분이 아주 풍부해가지고 빈혈 예방, 또 몸의 콜레스테롤을 좀 저하시켜주고, 또 고혈압을 예방시켜주고, 또 심근경색, 뇌졸중 예방, 비타민 C가 풍부해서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비타민 A, D가 풍부해서 면역력 증진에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솔직히 아귀탕이나 아귀찜은 맛으로 제가 즐겨 먹는 아구탕, 아구찜입니다. 오늘은 아주 그 아구탕을 맵지 않게 빨갛지 않게 아주 그 맑은 아구탕, 맑은 아구탕을 만들어서 친구들과 같이 술 한잔 하겠습니다. 물을 아구탕 끓일 만큼 적당량을 넣고, 제가 좀 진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팩을 2개를 넣습니다. 다시팩 2개 넣고, 자, 올려줍니다. 육수가 끓는 동안, 자, 무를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고 한 반 정도만 잘라서 준비를 합니다.
여기 절반 정도를 자르고, 얇게 썰어줍니다. 무가 잘 안 익으니까. 담아놓고요. 탕에는 무가 들어가야지 맛이 시원합니다. 미나리를 자, 위에는 잘라내고, 많으니까 좀 잘라내고, 좀 억실 수가 있으니까 좀 잘라내고, 적당한 간격으로 잘라줍니다. 이 미나리 따듬다 보니까 야, 막 이런 막 풀이 막 나, 풀. 우리 집 강아지가, 시골 강아지가 잘 먹는 풀, 풀도 나옵니다. 잘 이거 따듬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적당한 간격으로 따듬어 잘라주고, 이거는 맨 마지막에 넣는 거지만 미리 준비해 놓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놓고, 잘라서 담아 놓습니다. 담아 놓고, 미더덕과 홍합도 미더덕, 자, 미더덕이 들어가야지 국물이 아주 깔끔하고 상큼합니다. 그 다음에 홍합도 잘 씻었습니다. 콩나물은 조금만 샀습니다. 조금만. 이게 봉다리 담으니까 800원어치 샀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아구도 한번 씻어주고요. 다 잘라서 왔습니다. 이렇게 아구 두 마리. 아구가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10,000원 주고 샀어요. 재래시장에서 10,000원 주고 샀는데 그렇게 아주 비싸지 않더라고요. 두 마리. 한 10분 정도 끓였으니까 잘 우러났습니다. 이제 팩을 걷어내고, 팩을 건져내고, 일단 팩을 건져냅니다. 육수에 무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진간장을 2스푼 넣습니다. 진간장 2스푼 넣었으니까 한 10분 정도 끓여서 무가 한 반쯤 익을 정도까지 끓여주고요. 그 다음에 간은 나중에 소금으로 맞출 겁니다. 자, 파도 이렇게 어서 써는 걸로 해가지고 듬뿍 넣어줄 겁니다. 자, 두부는 하고 홍합을 넣어줍니다. 자, 이게 그릇 주인공 아구가 들어갑니다. 자, 아구 이거 10,000원어치 샀는데 이렇게 많어. 와, 가득 그득합니다. 자, 더 이렇게 해서 또 한 10분 끓여줍니다. 자, 잘 끓어라. 잘 끓어라. 자, 이제 팔팔 끓고 있습니다.
근데 왜 저 컴퓨터가 그렇게 엉켰지?
거품을 걷어냅니다.
난 그걸 이해를 못하겠어. 난 그 엉켜도 그렇게 글씨가 다 썩혀버릴 수가 있나 그게?
이게
완전 썩혀버렸어.
그러니까.
거품을 걷어내야지
막 뒤죽박죽 됐더라고.
야, 그거 어떻게 다 만들었냐?
깔끔하게 맛있습니다.
아, 니거 저기
자, 마늘을 듬뿍 넣고요. 마늘이 좀 늘기하죠. 이거 얼음 마늘을 다졌더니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맛술도 멸치액젓 한 스푼 넣고요.
이거는 뭔데?
매실입니다. 매실
이건 뭔 김치야?
액기스 좀 넣고요.
이거 뭔 김치야?
콩나물을 넣습니다. 콩나물을 넣고요. 자, 파를 또 파도 듬뿍 넣고요. 아, 너무 많다 이거 파도. 잠시 닫아줍니다. 자, 맛을 한번 봅시다. 아, 약간 싱거운데 소금을 넣는데 이거 좀 소금이 짠데, 자, 보시다시피 Himalayan pink salt. 자, 조금만 넣습니다. 됐습니다.
고추는 왜 안 넣어?
넣고 미나리를 넣어줍니다. 미나리는 숨만 죽으면 되니까.
2kg가 늘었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인의 최고의 조미료 MSG를 조금만 넣고요. 활용점정. 자, 고추를 딱 넣어주면은 매운 고추를, 홍고추를 딱 넣어줍니다. 아, 두부 넣는 걸 깜빡해가지고 두부를 이제 넣습니다. 순서가 약간 바뀌었어도 두부는 늦게 넣어도 상관없으니까. 자, 두부를 지금 넣습니다.
무는 맨 나중에 넣는
야, 운동은 이제
것 같다고?
자, 보글보글 아주 멋지게 끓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아주 이거 먹고서 넷이서 먹다가 2명 정도는 갈 것 같은데. 아, 참, 이거 가면 어떡하지? 부족돈도 없는데. 큰일 났네.
어, 맛있겠다.
야, 맛있겠지?
야, 국자 갖고 와,
야,
맛있겠다.
국자.
오케이, 국자 줄게.
야, 근데 왜 이렇게 허해?
어?
그러니까 내가 고춧가루 넣으라니까 안 넣었어.
어?
이씨.
아유, 시끄러워 임마.
지리야?
오늘은 지리야, 지리.
아, 아, 나 지리 처음 먹어보는데.
자, 먹어봐.
고기가 없어. 씨. 됐어.
야, 국물. 그래서 지리다 여기 간장에 찍어 먹는 거야.
알았어.
저기 고춧가루 넣으면 간장에 못 찍어 먹잖아.
너 또, 나 먹을래. 아, 빨리 먹어야지.
아이, 우리 아버지.
배고파.
아, 먹어보자.
아, 한잔해.
야, 종상 맛있나?
음, 음, 음,
맛있지? 아, 맛있어. 맛있지? 응. 이게 저기 술도 잘 들어가고 이게 아주 좋은 거야, 이게. 건강에도 좋고. 아유, 종성이 잘 먹네.
완전 맛있다.
야, 종성 한잔 하자.
음,
자. 아, 오늘 수고 많았어.
음,
많이 먹어.
고마워.
자, 한잔 하자. 자, 한잔해.
우리 맛있어?
자, 자, 위하여.
건강을.
이 아구는 지리로 먹는 게 더 맛있어.
그러네. 나 지리 처음 먹어봐.
아구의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거야, 이게. 아, 맛있다.
맛있네.
내가 했지만 맛있어. 자, 내가 우리 동네에서는 사람들한테 그 신라호텔 주방장 출신으로 알고 있어. 내가 이렇게 가끔 점심 때 해먹으니까 맛있으니까 나보고 전직이 뭐냐 물어봐가지고 신라호텔 주방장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진짜 믿어.
근데 왜 밥?
고기가 연해가지고
어.
먹기가 좋아. 가시도 잘 발라지고.
야, 파김치 맛있네.
어?
파김치 맛있어.
맛있지, 그지?
이 새끼, 아유.
이 새끼가 뭐냐, 형님한테.